안녕하십니까. 기업재무관리 전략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먼저 사실은 오프라인에서 만나야 되는데 이렇게 온라인에서 만나게 돼서 약간 생소하기도 하죠. 어, 그러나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어, 강의를 들으시면 어, 익숙해질 것입니다. 어, 저는 금방 말씀한 것처럼 제 이름은 정삼권입니다. 이 권자가 책이란 뜻도 있죠, 사실은. 그래서 영어로 저를 소개할 적에 아, 쓰리 북스라고 합니다. 사실은 책 세 권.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어, 쓰리 북 교수님 뭐 이래도 어, 상관이 없습니다. 어, 물론 저를 어, 수업 시간에 어, 다른 과목으로 저를 뵌 학생도 있겠지만 신입생은 처음 뵙겠죠, 그죠? 그래서 잘생겼죠? 어, 일단 여러분들이 뜨겁게 어, 환영해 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어, 그럼 오늘은 첫 주기 때문에 간략하게 저에 대한 연혁이나 또는 어, 교재는 어떻게 할 건지, 그죠? 여러분들 궁금한 게 많죠? 어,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또는 어, 한 학기 동안 어, 계획이 어떻게 될 건지, 어, 그 다음 시험은 어, 또는 학점은 어떻게 반영될 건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저에 대해서는 저는 어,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어, 수학과를 전공해서 졸업을 했죠. 팔십오 년도에. 어, 그래서 어, 수학을 어, 전공을 했지만 수학과 관련해서 어, 저희 때는 음, 컴퓨터, 즉 어, 피씨라는 개념이 어, 처음으로 도입되기 시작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생각해 봤을 때 미래에는 뭐 하고 살까 생각해서 컴퓨터를 어, 배우게 됐죠. 그로 인해서 제가 어, 팔십육 년도에 어, 노스웨스트라는 전산실에 어, 입사를 했죠. 그래서 그럼으로써 이제 어, 한국 관광뿐만 아니라 항공사 또는 이런 어, 컴퓨터, 즉 정보에 대한 시스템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창업을 해서 제가 어, 조그맣게 어, 운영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러던 중에 어, 또 어, 제가 아무래도 또 학업에 대한 열망이 좀 있어가지고 이천삼 년도에 어, 경희대학교 관광학과 석사에 어, 입문을 해서 이천오 년에 졸업했고 이천구 년도에 박사를 졸업을 했지요. 아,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학교에서 다시 만날 수 있는 어, 기회가 된 거죠. 그로 인해서 제가 어, 석박사를 하면서 느꼈던 또 중심을 가졌던 어, 과정이 이제 아, 일단은 비즈니스는 판매의 관점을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마케팅을 할 것인지에 대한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죠. 어, 그래서 어, 마케팅에 대한 개념을 이제 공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여행 관광 쪽이니까 아, 관광의 자원에 대한 어, 궁금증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알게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공부를 한 것이 제가 아까 수학을 전공하고 그다음에 정보 어, 개발을 위해서 했던 결과 이런 통계라든지 조사 방법론에 대한 어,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제가 어, 이런 정보 시스템 회사를 운영하면서 제가 프로그램을 개발할 적에 특히 어, 관심 있는 것이 회계관리였습니다. 그래서 회계관리 제가 어, 프로그램을 직접 개발을 했고, 그로 인해서 어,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기업 재무관리에 대한 어, 전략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도 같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물론 논문도 다량으로 쓰고 있지만 특히 제가 저서로서 논문 작성법이라든지 또 문화관광론이라는 책도 이제 써서 여러분들이 이제 소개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이렇게 관광과 또는 아이티 이런 분야들을 두루 인지하고 있는 지식이 조금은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무엇이든지 궁금한 게 있으면 도움이 될 겁니다. 이런 수업뿐만 아니라 저 역시도 공부에 대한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좀 젊어 보이지만 제가 대학을 스물여섯 살에 들어갔어요. 사실 내가 늦게 공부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공부에 대한 고민 이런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중고등학교는 검정고시를 해서 대학을 가기도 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수업 시간에 저에 대한 인생 상담 또는 지식에 대해서 가끔 섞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데 어, 재미날 수 있는, 그죠? 어려운 것도 쉽게 설명해 줄 수 있는 능력으로 여러분들을 한 학기 동안 보겠습니다. 그래서 즐거움을 가지십시오.
아, 먼저 교재는 이 기업 재무는 물론 시중에 책이 있긴 있지만 그거는 좀 회계 위주로 돼 있고 전략이라는 개념은 좀 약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몇 년간 강의 자료를 제가 수록해 놓은 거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자료를 제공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복사집에 가서 제본하시면 돼요. 그렇게 페이지 수는 많지 않습니다. 한 오십에서 육십 페이지 정도 되고요. 그래서 가격은 복사 여러분이 직접 어, 메일로 보내드리면 그 복사지 메일로 부탁을 하시면 제가 볼 때 한 육천 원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뒤로 인쇄하느냐 한쪽만 인쇄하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변동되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특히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제가 어, 학과 학습 자료실에 이 자료를 올려놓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이메일 주소나 제 핸드폰 주소를 오픈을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오늘 꼭 필히 하셔야 될 거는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학, 학생 여러분의 메일 주소나 이름 또는 학번이라든지 연락처를 저한테 알려주시면, 만약에 학습 자료실에서 다운이 못하신 분은 저한테 어, 메일을 주시면 학생 여러분한테 이 자료를 어, 보내드리도록 어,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한 학기 동안 공부할 거는 사실은 첫 주는 어, 일단 이 수업에 대한 어, 소개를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크게는 다른 수업과 어, 대등하게 팔 주차의 중간고사를 실시하고, 그죠? 그 다음에 십육 주차에 어, 기말고사를 실시하고, 그 전주인 십오 주에는 만약에 한 학기 동안 어, 보강, 휴강이 있을 때는 보강을 하는 주라고 보시면 되겠죠. 물론 한 학기 동안 휴강이 없이 잘 진행됐다면 십오 주는 시험 공부를 스스로 할 수 있는 기간으로 보시면서 십육 주에 시험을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어 중간고사 전인 이 주차부터는 기업이 재무는 무엇인지, 그 다음에 또 재무관리를 왜 하는지, 또 그거에 따르는 기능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학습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특히 중요한 기업의 목표이기도 하지만 어, 기업 관리에 대한 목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재무관리에 필요한 이론들이 있습니다. 그 이론들에 대해서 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 주차에는 어, 화폐에 대한, 그쵸, 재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화폐를 칭하죠. 어, 좁은 의미에서는. 그래서 이 화폐에 대한 시간적인 가치에 대한 개념을 같이 공부할까 합니다. 어, 그래서 시간적 가치라는 게 이거죠. 어, 예를 들어서 현금을 갖고 올 수도 있지만 현금이 아닌 내가 다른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다든지 또는 다른 음, 기업의 조직의 채권을 갖고 있다든지 이런 것들을 어, 어떻게 가치로 평가하는지에 대해서 개념을 배우는 거죠. 특히 그걸 우리가 현재 가치에 대한 것과 미래 가치 또는 그 두 사이에서의 현재의 순 현재 가치가 어떻게 계산하는지 또 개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다음은 물론 어, 여러분들이 좀 이 수업은 어, 재무회계를 좀 안다는 가정하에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고학년이 듣는 편인데 여러분들은 회계, 재무회계를 좀 안다는 가정하에 수업을 하지만 그러나 어, 한 주 정도, 한두 주 정도는 재무회계에 대해서 간략하게 어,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어, 재무제표가 무엇인지, 왜냐하면 기업을 재무로서 관리를 하기 위해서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재무제표를 보실 줄 알아야 되죠. 아, 여러분들이 그래서 사장님이 된다, 기업의 대표가 된다, 어, 그러려면 재무제표 정도를 보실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크게 카테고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어, 다른 회사에 근무를 하시더라도 어, 자기가 직접 운영을 안 하더라도 내가 근무하는 곳의 재무상태를 보고 어, 예측을 할 수가 있어야 되고 현재 상태가 어떤 건지 등등을 여러분들이 보살펴 보아야 되고, 또한 여러분들이 가끔 주식에 대해서 관심이 많잖아요. 그럼 주식을 어, 사고 파는 데는 그 회사의 재무제표를 보고 분석을 하실 줄 아는 게 이 수업의 어떻게 보면 또 목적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이 재무제표에 대한 표를 보고 어, 나름대로 자기 스스로 분석하는 거죠. 그 중에 재무제표의 제일 중요한 재무상태를 알려보는 어, 재무상태표라는 거죠. 과거에는 재무상태표를 뭐라고 그랬냐면 대차대조표라고 그랬어요. 대변과 차변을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보는 건데, 지금은 국제적인 어, 회계에 따라서 재무상태표라고 이제 어, 이름이 바뀌어졌고요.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 어, 여기 이제 어, 손익계산서는 연결 손익계산서가 있고 그냥 어, 손익계산서가 있는데 둘 다 어, 축약해서 손익계산서. 손익계산서는 어, 경영상의 성과죠. 어, 아, 앞에 말한 재무상태는 재무결과고 손익계산서는 운영, 기업을 운영한 경영에 대한 성과예요. 어, 그래서 이, 이런 손익계산서를 나타내는 항목들이 무엇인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또한 어, 재무제표 중에서 현금 흐름은 어떻게 분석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어, 중요한 것이 자본이, 우리 기업에 대한 자본이 어떻게 변동되고 있는가를 네, 살펴보고자 합니다. 물론 재무제표 하나가 더 있죠. 이제 주석이라는 거죠. 어, 주석이라는 것은 있지만 말 그대로 어, 주석을 다는 것이, 보충 설명을 하는 것이 주석이죠. 어, 그래서 주석이 이 다섯 가지가 재무제표의 주, 중요한 음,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재무제표를 배우면서 여러분들이 어, 다크라는 온라인상에서 어느 기업에 대한 재무제표를 어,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기업에 대해서 어, 또는 제가 이제 어, 칠 주 이후에는 어느 기업에 대해서 대한 재무제표, 즉 재무 비율을 분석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그래서 주식을 또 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이 다크라는 온라인 서비스 어, 제공 회사를 어, 서칭해서 한번 재무제표를 평소에 다운로드 받아보려고 노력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어, 테크닉입니다. 또 한 숙제도 아마 제가 구두상으로 어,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한번 다크라는 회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보를 어, 습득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칠 주차에 여러분들이 이런 재무제표를 어느 정도 인지한 다음에 어, 재무에 대한 비율을 이제 분석하고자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성장성도 있고 부채 비율도 있고, 그죠? 또는 투자 비율도 있고, 이런 어, 대한 그 어느 기간에 대한 재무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학습하고 토론하고자 합니다. 이, 여기 정도가 이제 중간고사까지의 어, 기-, 수업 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중간고사는 이후에는 좀 이제 본격적인 기업에 대해서 재무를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론과 더불어 같이 사례를 들면서 공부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 어, 구 주차에는 그래서 기업의 투자 가치가 무엇이고 그 다음에 투자에 대한 것은 되게 대응을 하기 때문에 어, 함수론을 이야기합니다. 응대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 그죠? 그 다음에 투자 결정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이론적인 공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앞에서도 어, 화폐의 시간적 가치에 대한 개념을 배웠지만 어, 십 주차에서는 화폐 가치를 실제로 어, 공부를 사례를 들면서 공부를 하면서도 어, 특히 어, 여러분들의 채권의 가치 또는 어음에 대한 가치를 어떻게 어, 생각하고 판단할 것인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오늘 어, 내가 돈이 백만 원이 생겼다. 이거를 돈으로 갖고 있어서 보통예금에 넣어놓고 있을 건지, 아니면 이거를 내가 주식을 살 건지, 아니면 채권을 살 건지, 아니면 다른 외화 환율을 통해서 외화를 취득할 건지 등등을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공부고요. 그 다음 십일 주차에서는 채권 가치에 대한 거를 습득한 거에 대해서 우리가 채권 가격을 어떤 식으로 정리하고 공리를 하는지를 같이 사례를 들어서 공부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투자에 대한 수익률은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해서 비교로 사례를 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이 주차에 대해서는 투자 가치, 앞에서 전주에서 배웠던 이 수익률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디테일하게 내부 수익률은 무엇이고, 그 다음에 투자 수익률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학습하고, 이에 따르는 뭐 토인비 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큐 이론이라고 해서 이런 이론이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는 기업의 재무 가치와 맞은 가는지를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재무관리에서 빠져서는 안 될 포트폴리오 이론이죠. 물론 포트폴리오는 주식 투자하면서 발생한 나타난 이론인데요. 포트, 포트라는 게 여러 어, 뭐랄까 채널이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떤 이런 여러 가지의 채널을 통해서 폴리오 감싸는 거죠. 그죠? 그래서 즉 다시 말하면 포트폴리오는 위험 리스크, 투자에 대한 위험 리스크를 줄이는 이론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위험률을 낮추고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하는 것이 포트폴리오 이론입니다. 여러분들이 재무 그러면은 이 이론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고, 또 물론 수치적인 회계나 재무적인 것이 아니더라도 이, 어, 사회과학에서도 포트폴리오라는 전략을 가지고 마케팅을 많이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는 어, 어떤 이런 수량으로서도 이론을 제시하지만 어, 통설적인, 그죠? 어, 사회적인 이론에서도 포트폴리오 보는 것이 중요하게 이론을 하니까 어떤 이론인지 여러분들과 같이 어, 보시고, 이, 이 이론에 더불어서 어, 씨에이피엠이라는 자본자산 가격 결정 어, 모형이라는 이론을 마지막으로 공부를 하면서, 이외에도 다양한 이론들이 중간중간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지금 제가 여기 보인 것은 아주 재무, 기업의 재무 관리 또는 전략에서 아주 기초되는 어, 이론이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우 유익한 어, 과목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 과목에 대해서 어, 만약에 돈, 그죠? 돈이 무엇이고 화폐의 가치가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왜 어, 돈을 또 월급을 받는 것도 중요하죠. 근데 이 월급 받은 것을 가지고 어디다가 다시 재투자를 해서 수익을 창출하냐가 여러분들이 미래에 사는데 중요한 음, 중요한 어, 뭐랄까요, 어, 가치라고 볼까요? 어, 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어, 물론 열심히 일해서 어, 성과에 거기에 따른 이렇게 어, 성과를 가지고 월급을 가지고 하지만 저축한 이 잉여금이죠. 사실 이 잉여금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관리해야 하냐가 어, 미래에 사는데 얼만큼 행복하냐라고 같이 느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다음은 이제 평가죠. 어, 그래서 평가는 대부분은 다른 교수님들하고 과목하고 유사합니다. 그래서 중간고사가 삼십 퍼센트, 그죠? 그 다음에 기말고사 삼십 퍼센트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출석 이십 퍼센트. 될 수 있으면 출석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결석을 안 하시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개중에 이제 발표를 한번 어, 개인적으로 하든 또는 그룹을 져서 하든 할 거예요. 그래서 어, 레포트와 발표 점수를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씩 해서 각각 어, 십 퍼센트씩 해서 이십 퍼센트인데요. 이, 이거에도 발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질문을 어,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라든지, 또 제가 레포트는 가끔 제출을 안 하는 학생이 있어요. 발표 날 제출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포트 제출하는 것도 제가 어, 어떤 규약이 있어요. 약속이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음, 제출하시면 되고, 날짜를 지켜야 돼요. 그 다음에 인쇄를 칼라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흑백으로 꼭 하시길 바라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평가를 내리시, 내리면 여러분들한테 어, 할 거고, 또 학교에 따라서 어, 점수를 이제 제공할 거니까 너무 어, 또 시험 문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어, 전주에 이미 다 문제 가르쳐 드려요. 또 답 쓰는 요령도 가르쳐 드리고 이제 그럴 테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답 쓰는 요령도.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다른 회사에 면접을 본다든지 또는 자기소개서를 한다는 할 때도 필요한 형식으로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시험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출석만 결석하지 않고 아프다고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픔을 이겨내서 꼭 될 수 있으면 출석을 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학점 잘 나와요. 네. 어, 여러분들이 오늘 어, 첫 시간이기 때문에 어, 기업 어, 재무관리 또는 전략에 대해서 음, 간략하게 제 소개와 더불어 교재 또는 어, 어떤 식으로 교육을 할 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다운로드 받거나 했을 때도 제가 제공한 자료는 될 수 있는 대로 외부에 어, 유출하지 않도록 협조를 부탁하고요. 어, 그럼으로써 여러분들과 또 다음 시간에도 이제 즐거운 수업을 시작을 할까 합니다. 어, 어느 쪽으로 다시 또 어, 계약을 해서 만난 날까지 일단 그 오프라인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수업을 하게 되겠지만 또 기분 어, 좋게 생각하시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지내세요. 어, 수고하셨습니다.